고요한 곶자왈 동백동산에 즐거운 소란이 피어난다. 제주 곶자왈 숲의 진수를 느끼고 싶은 사람들, 설레는 마음으로 특별한 여행을 준비하고 있다.
와, 진짜 오늘 많이들 오셨는데요. 오늘 여행이 어떤 여행인지 궁금해요. 좀 특별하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네, 여기는 그 선흘곶자왈 동백동산인데요. 동백동산이 우리나라 환경부 보호 습지이기도 하고요. 람사르 보호 습지로 등록된 곳입니다. 그래서 국가습지사업센터에서 습지의 보호, 그러니까 중요성들을 일반 대중들한테 나눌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습지 생태 체험 프로그램들을 마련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이 동백동산 습지를 중심으로 지역의 마을과 문화 그리고 역사성들을 이야기로 엮어서 하는 생태 관광 프로그램입니다.
겨울에도 늘 푸르름이 살아있는 숲, 서늘 곶자왈 동백동산에도 스르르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름처럼 가득한 동백나무, 보씀나무 등 울창한 난대성 상록수림이 봄바람에 기지개를 켜고 신비로운 생명, 자연의 아름다움이 몸과 마음을 한껏 열어준다.
신비롭고 이 어떤 자연의 위대함 같은 게 느껴져서 아까 전에 바람 부는 거 느껴보셨어요? 그 바람 부는데 막 저 나무가지가 휘날리는 것도 자연은 정말 위대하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걸 다 견뎌내는 거 그런 모습들이 그랬습니다.
이 숲에 버섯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버섯은 주로 어떤 생명이냐면 나무는 죽을 때까지 겉으로 봐서 내가 죽는지 안 죽는지 몰라요. 근데 나무 숲 위에 버섯이 달려있으면 아, 이 친구가 조만간에 죽겠구나라고 알아요.
자연 해설사의 설명이 있어 더욱 알찬 여행. 곶자왈의 생태와 신비가 오래도록 가슴속에 남을 것 같다.
버섯이 언제 많으냐면은 공부하신 사람은 인내력 깊은 사람이라고 하는데 저는 나무
야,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니까 참 좋은데요. 곶자왈 쭉 같이 걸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일단 곶자왈 굉장히 생태적으로 중요하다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직접 걸어보니까 자연을 피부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다음에 여기 마을 안내자분하고 생태 전문가분들의 설명을 들으니까 확실히 이해도 더 잘 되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서늘마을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물가라는 뜻의 먼 물가. 산림 습지이기에 더욱 신비가 가득한 이곳에도 다양한 습지 생명체들이 살아 숨쉬고 있다.
고향이 이렇게 경기도 평택이거든요. 근데 그곳에가 이제 비가 오면은 그런 야산에 이렇게 웅덩이에 물이 이렇게 고여서 이렇게 있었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는 이렇게 보기가 그런 풍경이 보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육지에 간, 고향에 간 그런 느낌도 좀 받았고 그랬습니다.
동백동산을 빠져나오니 서늘일리 마을길로 접어든다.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며 제주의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직도 붉은 빛깔을 뽐내는 동백꽃이 손님들을 반긴다.
야, 이렇게 돌담길 따라서 쭉 마을 안쪽까지 걸으니까요.
네.
또 색다른 맛이 있네요.
그렇죠.
예, 굉장히 좋은데 어떻게 이 코스를 또 이렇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자연을 본다라는 건 단순히 자연에 무엇이 있나 이런 현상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자연과 어울렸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나, 어떤 정서가 자연과 인간이 소통되어지는가, 이런 것들을 사실은 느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마을 안으로 여행자가 들어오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소수가 그리고 지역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선흘 동백동산을 보면서 선흘 1, 2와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만나는지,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려고 들어왔습니다.
이어진 코스는 제주의 아픈 역사, 4.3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 낙선동 성터. 4.3 당시 무장대와의 연결을 차단한다는 명목으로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동원돼 만들어야 했던 비극의 상징. 낙선동에는 성터 외에도 당시 주민들의 험난했던 삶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다.
아, 제주도에도 이렇게 해자가 있고 이런 성벽으로 해서 피신했던 그런 흔적이 남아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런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또 계신다는 게 좀 마음이 그랬습니다.
서늘일리 마을회관에서 고소한 냄새가 폴폴 풍기는데 마을 주민들과 함께하는 빈떡 만들기는 이번 생태여행의 색다른 즐거움이다.
제주도에서는 이 음식을 아주 귀한 걸로 생각해요. 예. 그래서 무, 다른 거는 안 들어가요. 무하고 파, 참기름, 참깨 이것만 들어가지. 그래서 담백해요, 맛이. 예.
설명에 이어 직접 만들기 시범. 이렇게 돌돌 말아서 가장자리를 꼭 눌러주면 끝! 너무 쉽죠?
이 선을 1, 2에 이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니까 마을 주민으로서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죠.
예.
얼마나 좋은데. 옛날에는 아주 그냥 우리 마을 사람들만 사니까 그냥 살다가 나간 집도 또 허름하고 막 그냥 사람들 안 사는 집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집이 없어서 팔지도 못하고 빌려줄 집도 없어요, 지금.
와.
예, 또 육지에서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리 서늘 마을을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어요.
메밀전을 얇게 부쳐서 그 속에 양념한 무를 넣어 만드는 빙떡. 옆구리가 조금 터져도 냄새는 고소하고 맛은 담백하고 웰빙식 빙떡이 자꾸만 입속으로 들어간다.
서울에 있을 때 밀전병이라고 먹어봤는데요. 그거는 이렇게 뭐 장 같은 거 찍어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무하고 겉에 이제 메밀만 해서 먹는데요. 되게 담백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맛이 철철 넘쳐 흘러요.
오늘 여행의 마무리는 평화놀이 프로그램. 초록 생명의 숲을 느끼고 그 속에서 살아온 주민들과의 만남까지 여행이 주는 진정한 의미와 즐거움을 마음 깊이 되새겨본다.
우리 제주도를 직접 맛으로 먹으면서 체험하면서 같이 더 어우러지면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기회가 되면은 이런 프로그램이 더 많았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초록의 숲 곶자왈 동백동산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아픔과 정겨운 삶을 만난 여행. 사람과 자연이 모두 행복한 여행. 진정한 여행의 즐거움은 이런 것이리라.
자연과 인간을 모두 아름답게 만드는 제주 곶자왈로 생태여행 오세요!